들기름. 내 맘대로 레시피. 들기름에 파를 먼저 볶겠습니다. 오늘은 제 맘대로 레시피예요. 우리 딸을 위해서 오늘도 청경채 버섯 들깨 가루 볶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를 넣고요. 양파는 숨이 죽을 때까지만. 마늘. 우리 마늘 좋아한다고 했죠? 마늘. 오늘은 우리 딸이 좀 빨리 와서 뒤에서 엄마랑 놀고 있어요. 아빠는 열심히 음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거는 레시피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레시피니까 맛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버섯. 간을 조금만 해줘 볼게요. 보통 굴소스가 들어가잖아요. 저는 굴소스 없이 간장과 설탕과 소금과 후추와 마지막에 들깨가루를 한번 넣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경채, 미리 준비한 청경채를 들어가겠습니다. 많죠? 저희 집이 대식가라서 청경채는 숨만 죽으면 먹을 수 있으니까. 저희 어머님, 오! <clears throat> 들어왔다. 저희 어머님이 주셨어요. 아카시아 꿀. 오, 벌써 들어갔네요? 조금 더 넣을까요? 아카시아 꿀. 좋습니다.
약간의 매콤함을 위해서 청양고추. 자, 어느 정도 야채가 익었다 싶으면 이젠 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간장 한 번, 두 번. 어우, 아닌가? 괜찮은 것 같아요. 소금 간을 많이 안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간장을 좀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생겨서 태워야 약간 불맛도 나고 하니까. 여기서 필살기 파이어! 다 소고기만 딱 들어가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불맛을 조금 더 내주기 위해서 하이라이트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로 인해서 이 물이 수분이 다 빨아들여서 좀 약간 걸쭉해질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하면 청경채가 다 죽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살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약간 동남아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멸치액젓 그냥 내 맘대로 넣는 거예요. 레시피가 없습니다. 그냥 내 맘대로. 맛있을 것 같아. 오, 냄새 좋아. 오, 좋아, 좋아. 자기야, 먹어볼래? 응? 서율아! 서율아, 이거 먹어볼래, 버섯? 저는 깨소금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깨소금은 약간 손으로 빻았고 그래야지 향이 더 올라오니까.
후추 살짝.
아, 나한테만 하는 거야. 친구랑 밥 먹고.
선생님 뭐예요 했지?
완성.
봐봐. 근데 뭐예요? 들깨는 장모님 표라고 얘기했어? 들깨는 장모님 표라고 얘기했어? 자기네 엄마 것만 얘기해. <laughs> 장모님 들깨도 있는데
어머니가 얘기했잖아, 파. 파 얘기했잖아, 파. 서율이 안녕. 응. 자, 우리 일단 버섯 한번 먹어볼게요.
아, 고기 없어?
아. 아. 아니, 서율아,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돼.
말해줘야지.
맛을 보고 평가를 해줘야지.
평가해주고 가야지.
아, 뭐야?
이거 청경채.
먹어봐.
아.
어떤 맛인지.
더 가까이. 잠깐만, 일로 와. 아.
설아, 설명을 해주고 가야지.
서야 설명해줘야지 어떤 맛인지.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일로 와. 서열아, 밥 먹자. 청경채와 버섯 볶아주는 남자였습니다. 맛있는 식사하십시오. 바이바이.